안녕하세요, 각골의 서훈입니다. 자, 이게 들깨인데요. 이건 저희 집에서 관리하는 들깨밭입니다. 자, 이게 들깨밭인데 거의 사람들이 다 그러거든요. 자기는 풀약 안 했다, 농약 안 한다 그러거든요. 다 거짓말입니다. 만일 농약을 안 하고 풀약을 안 하면 그냥, 그냥 가만 놔둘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풀을 매야 됩니다. 풀을 매지 않으면 밭 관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풀약을 안 했다, 전부 다 거짓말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풀을 다 매놨습니다. 자, 매, 다 매놨는데 그 사이에서 이렇게 또 풀이 자랍니다. 결과적으로 밭에 곡식을 심어 놓고 사람들이 우리는 농약 안 해, 풀약도 안 했어, 이건 다 거짓말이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풀약을 안 하게 되면, 이 깨 심기 전에 풀약을 안 하게 되면 이 자체가 풀의 씨앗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풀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걸 말 그대로 정말 계속 풀을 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풀을 매야 되는데 거의 사람들 대부분이 풀을 매지 않죠. 풀을 매지 않으면서 자기는 농약을 안 했다, 풀약을 안 했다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 비가 오고 나면 야네들은 또 살아날 겁니다. 야네들은 또 살아나서 또 뿌리를 내릴 거예요. 풀을 아무리 잘 맨다고 해도 이렇게 풀은 살아납니다. 비가 오면 또 살아나고, 결과적으로는 풀하고 전쟁에서는요, 풀을 계속해서 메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풀을 메어주지 않았다? 그게는 백 퍼센트 풀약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풀을 맸는데도 불구하고 또 풀이 나고 또 풀이 나고, 결과적으로는 여러분이 먹고 있는 게 전부 장수군의 농약 농법을 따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풀약을 안 했다 거짓말하는데, 자 보세요. 다 맨 자국이에요. 풀을 다 맨 자국이라고. 그 풀을 매고, 그리고 또 거기서 이렇게 풀이 자라나고, 풀을 맨 자리에 또 풀이 자라나고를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자, 호미로 긁은 자국 보이시죠? 자, 풀 넘어간 거 보이죠? 말 그대로 여기는 농약 비료 하나 안 들어간 데입니다. 전부 일일이 손으로 풀을 매는 거죠.
자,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풀을 매지 않는다? 그 땅은 농약 농산물을 짓고 있는 땅입니다. 기존에 지금 이렇게 들깨를 심어놓고 위에 풀약을 안 했다고 해서 풀약을 안 한 게 아니란 말이죠. 그 땅 속에 이미 토양살충제와 풀약을 해놓고 그 다음에 깨를 심은 거란 말입니다. 그럼 그렇다면 그 농산물은 농약 농산물이 맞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만일 토양살충제와 풀약을 들깨 심기 전에 안 했다면 지금과처럼 계속해서 풀을 메어줘야 됩니다. 메어주지 않으면 결국 이 풀들이 들깨를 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들깨가 제대로 자라지 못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먹고 있는 농산물은 전부 농약 농산물이 맞습니다. 이렇게 밭을 매는 사람 봤나요? 밭을 매지 않는다? 아, 농약 농산물이다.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됩니다.